안녕하세요. 범어동에서 만나는 정직한 부동산 가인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세입자분들이 놓치기 쉬운 이사 시 체크리스트, 그 중에서도 장기수선충당금과 관리비 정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장기수선충당금이란 공동주택의 시설 유지 보수를 위해 매달 관리비와 함께 적립되는 비용입니다. 엘리베이터 교체, 외벽 도장, 옥상 방수 공사 같은 장기적인 대규모 수선을 위한 돈이죠. 이 비용은 사실 건물의 소유주, 즉 집주인이 부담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아파트에서는 세입자가 관리비와 함께 자동으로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이 내도 되는 걸까? 원칙적으로 임차인은 낼 의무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임차인이 이 사실을 모른 채 계속 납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할 때 반드시 체크하고 정산받는 게 중요합니다. 세입자가 이사 전 꼭 해야 할 체크리스트는 관리비 정산을 위해 반드시 관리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이때 장기수선충당금 납부 내역서를 꼭 요청하세요. 제가 그동안 낸 장기수선충당금 총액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면 관리사무소에서 출력해줍니다. 그동안 내가 낸 총액 확인. 1년이든 3년이든 내가 거주한 기간 동안 매달 얼마씩 냈는지를 확인하고 총합 계산해 두세요. 집주인에게 보증금과 함께 장기수선충당금 반환도 요청하세요. 제가 낸, 예를 들어 장기수선충당금은 집주인 부담 항목이기 때문에 제가 낸 금액은 이사 시 정산을 요청드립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요청하세요. 부동산 계약할 때 특약으로 장기수선충당금은 임대인 부담, 이 문구를 특약으로 넣으면 나중에 분쟁 없이 정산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사하실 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실제 사례도 알려드릴게요. 3년 거주한 임차인분이 매달 15,000원씩 총 54만 원을 납부했는데요. 이사 전 관리사무소에서 내역서를 받아 확인한 후 집주인에게 요청했고 전액 정산받았습니다. 하지만 요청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으니 꼭 확인하고 챙기셔야 합니다.
장기수선충당금은 집주인 부담으로 이사 전 관리사무소 방문 필수입니다. 관리비 정산과 장기수선충당금 납부 내역서 확인받아 총액 확인 후 집주인에게 정산 요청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